장비도 맞춰야 돼가지고 그걸로.
그래? 아, 일단 올라가야겠네.
일단 그럼 다이아는 말고, 네, 철만.
철.
네, 근처에 있는 철만. 여기도 던전이네? 던전 왜 이렇게 잘 발견하지? 살충?
아, 리스폰 치면 되지. 냄주.
어딨어? 오예, 화살 40발.
좋아.
일단은 이거랑, 오, 활. 오케이, 좋아. 그럼 철 부탁드립니다.
알았어. 철은 내가 캐줄게. 한 300개?
300개요?
그 정도 있으면 되나?
네, 많으면 좋죠.
오케이. 여기 있는 소 일단 다 잡아요. 죽순 발견해야 돼. 죽순, 우리 죽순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 소는 많은데 죽순이 없어요. 지금 봤을 때.
멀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빨리 멀리 나가서 죽순 좀 구해봐요.
죽순 구하고 냄새에서 만나죠?
오케이, 오케이. 죽순 이게 3개가 들어가지고 하나에 최소한 6개는 있어야 되거든요?
무슨 동물 왕국이야, 여기.
가죽은 솔직히 됐는데 지금, 아, 그냥 저도 같이 죽순 구하러 갈게요. 멀리.
지금 뭐 할래 했는데요?
아, 저 가죽 구할라 했어요. 근데 가죽 구하는 것보다, 네, 가죽 구하는 것보다 죽순 구하는 게 먼저일 것 같아서.
가죽 필요 없어요. 8개 있으니까. 초반에 소를 많이 잡을 걸 그랬나 봐요.
아니요, 가죽, 소는 왜요?
그렇게 많이 필요 없지 않나? 근데 가죽?
그러니까 책 두 권만 있으면은 일단 1이라도 인챈트 할 수 있거든요?
이.
야, 여기 뭐야, 여기 동물 개 많아요, 진심!
그니까요. 미쳤어요. 동물 천지예요. 천지 빽깔이야.
야, 뭐야, 여기 대박이다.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는데 일부러 스폰시킨 건가?
그런가? 아니, 이건 진짜로 동물이 야, 좀 오반데, 이거는? 야,
스폰시킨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왜 이러지?
지금까지 보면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처음 봤어요.
저도요.
어디야? 어, 저기 있다! 죽순 저기 있다!
돌아다녀봐야. 있어요? 몇 개?
네, 죽순 있어요. 9개?
9개면 끝 아닌가?
이거 좀 더 키워볼래요, 우리?
한번 일단 더 돌아다녀보고 일단은 근데
네, 좀 더 돌아다녀보고 이거 일단 좀만 키워볼게요, 이거.
키운다고 그렇게 빨리 자랄까요?
안 되면은 뭐 그냥 어쩔 수 없지.
그 자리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다른 사람들이
네, 제가 지킬게요. 누구 오면은 그냥 다 제가 다시 캘게요.
이
다른 데서 죽순 좀만 더 구해봐요. 책장 한 개라도 만들면은 더 많이 할 수 있거든요. 훨씬 많이.
오케이 오케이. 와, 동물 개 많아 이 맵 자체가.
책장 한 개당 책이 3권이니까 15개 있으면 돼요. 죽순이.
잠깐만, 이 맵이 있잖아요. 돌아다니는 데마다 동물이 있는데요?
도라인데마다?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데마다. 말귀 못 알아들으셨나?
아니, 서영님이 발음이 좀 그래가지고.
발음이 안 좋아요?
발음이 좀 이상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돌아다닐 때마다.
네, 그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어, 뭐야. 야, 잠깐만, 여기 좀비가 여기 철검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옴므님 죽으신 것 같은데?
아니, 그거 가끔 스폰되기도 해요.
야, 뭐야, 저 지금 이상한 거 떴어요.
뭐요?
능력인가, 이거? 저 지금 높은 곳에서 떨어졌거든요?
뭐요? 예?
아니, 저 원래 높은 곳에서 좀 떨어졌, 여기 좀 낙사 데미지 받는 곳에서 떨어졌는데,
예.
사뿐하게 떨어져 데미지를 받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면은 삼성님이 치면은 친 사람 따라간다며요. 친
아, 이거 나는 낙댐을 안 받는구나, 그러면.
사람은 낙댐을 받는데 삼성님은 낙댐을 안 받나 봐요. 좋은 거.
야, 그럼 나 이거 멀리 올라가야겠다, 그냥. 높이, 탑 쌓고, 그죠?
아니죠. 그냥 해도 돼요.
상관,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날아가는 게 높이 날아가는 건지 아니면 그냥 일자로 멀리 날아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다른 거라는 보장이 없지 않나? 그 위까지?
예? 저기 지금 사람 지금 뛰어다닙니다. 지금 죽순 다 거둘게요, 지금.
야,
죽순 9개 있어야죠. 2시 5분, 2시 5분.
알려주지 마요, 알려주지
아이, 구경하실라 그러죠.
마. 죽순이 어디?
아오, 나 이거 차분하게 떨어져. 이거 대박이다. 은근 좋다. 혹시 조약돌 같은 거 좀 더 있어요?
조약돌이요?
네, 몇 세트나 있어요, 조약돌?
조약, 자갈은 15개 있죠?
조약돌은? 돌블럭, 그냥 돌블럭.
조약돌은 4세트, 5세트.
그러면 저 그거 한 두 세트만 더 주세요. 하나에서 두 개.
여기. 죽순이 없니?
죽순 없으면은 이걸로라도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죽순 진짜 없네.
그쵸. 그냥 아예 그냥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준비를? 준비 다 끝?
지금 일단 선생님, 잠깐만요. 그러면은 54분까지 찾아봐요, 우리 한번.
야야.
멀리 가서.
오케이.
안 오시는데? 왔다.
여보세요?
왔다.
어머님, 어떻게 싸우실 수 있겠어요?
야야. 아니, 싸울 순 있죠.
아, 싸울 수 있죠? 어머님, 제 생각인데, 여보세요?
예. 예.
저희랑 손잡는 거 어떠세요?
손이요?
예.
왜요?
지금 삼성님한테 전화 안 왔죠?
네.
당연하죠. 우리 둘이 손잡았으니까.
예?
지금 삼성님이랑 저희랑 손잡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저 쓰레기 조합 일단 없애고 시작하재요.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시작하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삼성님 말대로 되는 거니까 전 청개구리 짓을 해보고 싶거든요?
네.
한번 쓰레기지만 우리 김밥이가 왔는데 좀 오래가는 모습 보여줘야 되지 않나.
<laughs> 네, 김병장님.
예.
김병장님 마크를 2달 만에 하신대요.
예. 아, 예, 그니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럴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초보자에다가 쉬운데 삼성님이 또 양악을 하자고.
맞아요, 맞아요.
제가 못해 쳐먹어서 저는 솔직히 그것보다 왠지 초보자인 김밥이가 미쳐가지고 <laughs> 삼성이랑 서넹이를 써는 모습을 전 보고 싶거든요?
2달 만에 하신다는데, 지금.
어때요, 어때요?
네, 지금, 네, 잘하시고 계십니다.
좋죠? 우리 만날까요?
네, 지금.
만날까요?
어머니 맞나요, 우리?
네, 지금
만날까요?
어머님
만나자고요?
만날까요?
혹시 다이아 곡괭이 있어요?
아니요, 고객 없어요.
어, Obsidian 캐주실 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obsidian이 없어가지고.
아, 인챈트 하시려고요?
삼성님이 절대 전화가 안 올 거예요, 옴므님.
예.
왜냐, 저희랑 합쳤으니까요.
예.
하지만 저희는 전화를 드렸다는 거.
맞아요. 옴므님 저희 하나 팀이 돼야죠, 옴므님.
일단은 김병장님 말씀 들어보고,
예.
예.
네, 그때 올게요.
그러면 김병장님 좀 여기 초대해주세요.
김병장님이요?
예.
네, 통화 거시면 되는데.
여기서 초대해주세요.
옴므님 병장님 많이 무서워요?
김병장님이요?
<laughs> 예.
저한테 미안하시다고.
왜?
너무, 너무 못해서 미안하다고.
괜찮아요, 괜찮아. 일단 만나죠?
일단은 초대가 안 되는데요?
초대가 안 돼요. 제가 초대해드릴까? 뭐야? 너 왜 아파? 응. 너 배고프구나.
긴 말로 내가 말했겠나?
이를, 어? 요렇게. 여기다가 해가지고. 그래서, 어딨지? 김병장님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예. 오셨어요, 오셨어요? 병장님.
김병장님!
네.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하실라니까 할만합니까?
아, 뭐, 운이 좋아서 그런지
운이 좋아서 그런지?
도움이 많이 되네요.
도움이 많이 됩니까?
네.
지금 삼성이랑 서넹이가 아무래도 2대2가 될 것 같으니까 그냥 화끈하게 거기 옴므랑 김병장 죽이고 우리 둘이 만나자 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렇게 하면 삼성이 스토리대로 흘러가는 거잖아요?
아,
그럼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제 생각에는 저희가 옴므님이랑 김밥님을 도와드리고 저희가 솔직히 좀 많이 템을 많이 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도와드리고 그쪽이 삼성이네를 터는 걸 도와주고 이런 배신극을 좀 만들어 보려는데 어때요?
아, 진짜요. 아, 솔직히 말하자면은 저희 그지거든요?
예? 그짓이죠?
네.
그짓이죠?
근데 기술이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예. 아, 그니까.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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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장님.
한 명을 무조건 없앨 수 있단 말이죠.
아니,
오.
오.
김병장님, 그런 거 막 쉽게 말하시면 안 돼요.
<laughs> 뭐 어때요? 같은 팀인데 옴므님 이상하시네?
같은 팀인데, 우리.
아니,
아이템만 지원해 주시면은
오. 어떤 능력인데요?
한 명 무조건 없애는 능력.
데스노트?
데스노트?
일단 말하진 않을게요.
뭐 다 말해놓고 안 말한대요. 일단 밖에서 만나죠? 다들 밖으로 나오실래요? 저희가 템 나눠드릴게요.
맞아요.
일단 저희 따로 일단 할 일이 있어서 잠시만요.
잠깐만요.
예? 뻥치지 마요.
예?
아니, 할 일이 있어요, 진짜.
삼성님한테 전화 온 거예요? 설마?
아니, 전화 안 왔어요.
근데 왜,
아니, 성타 나갈게, 나.
네네네.
아니, 밖으로.
네네.
그래, 김병장님
일단
아니, 근데 잠시 잠깐 할
만나요.
나가서 만나.
얘기가 있어요, 잠시.
일단 만나자는데, 저쪽에서.
이것만 하고 올게요. 그러니까, 아니, 잠시만요, 병장님. 저랑 잠시 통화 좀요.
알았어.
네.
예.
예, 빨리 정하고 오세요.
갔다 오세요.
네.
옴므님.
나가셨어요, 어머니.
옴므가 분명히 재미없는 스토리 할 때 진짜 도와줘서, 그 뭐지? 우리가 템을 줘가지고 키워주자.
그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얘네들이 너무 죽어가지고, 우리 있는 다이아나 뭐 철 같은 거 있잖아.
어, 나눠줘야 돼.
그런 거 일단 반 정도만 나눠주면 되겠지?
반 정도?
반 정도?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구나.
네. 네, 그러면 일로, 일로, 일로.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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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철.
네, 철 이제 제가 지금 인챈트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막 서로 속이는 그런 게임이네.
네, 지금 제가,
나도 아이템만 받아내려고 그러지.
제가 양띵 누나를 잘 알아요. 저 심리전이에요, 저거.
아이템을 일단 받으면 되잖아.
아니, 저거 안 줘요, 아이템. 저거, 그, 뭐지? 아이템 준다고 제일 먼저 죽이려는 거예요.
지금 못 죽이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싸움 시간 이제 거의 다 돼가니까 만나서 죽이려고.
그 전에 내가 받을게.
그 조합상자 있으세요?
있지.
네.
철이랑. 철 조금 목탄으로 구웠거든.
네. 철을 구해야 돼요.
내 아이템 받아올게.
아니, 아니, 안 줘요. 진짜 이건 심리전이거든요?
어차피 지금 못 죽이잖아.
아니, 근데 이제 가면은 이제 시간 끌 거란 말이에요. 막, 안 준다고 막.
아니야, 나만 믿어. 내가 받아.
아니, 진짜 이거 제가 많이 해봐서 알아요.
근데 어차피 못 죽이잖아, 지금.
김병장님! 아니, 그 시간 끝나니까요?
야, 뒤에 누구 왔는데?
예?
야, 아이템 털러 왔는데, 얘네들.
뭐야.
갔다 올게, 성타.
일단 쟤네 철, 아니, 쟤네 철새시거든요?
성타, 갔다 올게.
일단 철 구해야 돼.
기다려.
아니, 안 되는데?
어떤 거, 어떤 거? 다, 다.
아씨, 동물 이거 너무 많아. 렉 걸릴 것 같아.
그러니까 동물 완전 많은데, 이거 그냥 다 있어. 모든 곳에.
저희,
어머어머, 깜짝이야.
예. 예?
뭐야?
아까 아이템 지원해준다 그랬잖아요.
뭐요?
아, 예.
네네네.
그러면 지금 줄 수 있겠네요.
예, 줄 수 있죠?
어떤 거, 네. 언제 드릴까요?
아,
아, 지금.
그래요?
네, 그럼 지금 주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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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희도 무기 작업을 해야 돼서.
예, 예.
아, 무기작업 혹시 벌써 인챈트 하세요?
아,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인챈트는, 네.
오, 그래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요, 장소 말씀드리면 되나요?
예.
냄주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아니요, 저희 멀리 있어가지고.
램지 치면 돼요.
냄새치마 가져요?
저 지금,
네.
네.
백 돼요, 그럼 백?
네, 백도 돼요.
네, 백도 돼요.
그러면은 이거 철만 다 녹이고 갈게요.
네, 그럼 냄주 앞에 있을게요.
예, 예, 예.
네.
그쪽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금방 오죠?
예.
네네, 금방 갈게요.
예.
네.
야, 잘랐거든?
어? 어, 어.
잘랐거든? 야, 잘랐거든? 야, 너 지금 템 장비 되냐?
나 아직 템 안 되는데, 누나?
어떻게? 나 지금 빨리 갈게.
나 아직. 오케이, 오케이. 나도 지금 다 녹여봐.
이거 다이아가 몇 개가 안 돼가지고 너 줄 게 없거든?
어, 어,
일단 쟤네들 주기로 했으니까.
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나 다이아 별로 못 구했는데, 나는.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야, 자꾸 들어와, 이 새끼! 아, 존나 짜증나게 하네, 진짜.
그니까!
씨. 아, 왜 자꾸 들어와? 아, 잘랐는데 들어와. 야, 그래서, 야, 계속 스카이프 보고 있게 돼. 아, 존나 짜증나네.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었어, 나도.
야, 바로 냄새 쳐서 바로 죽여야 돼, 알겠지? 야, 바로 죽일 준비 바로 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5분 되자 갈게. 5분 되자마자 갈게.
황금사과랑, 황금, 아, 씨, 아, 깜짝이야. 또 들어온 줄 알았어. 황금사과랑, 물.
어.
아, 계속 들어.
누나 5분에 가면 되지, 5분.
5분에 바로 가가지고, 바로 불러가지고. 아, 씨. 미쳤나봐. 저기 스카이프 계속 들어와. <laughs> 몰래 몰래. 우리가 모르는 줄 알아.
가!
근데 모르는 척하고 있어. 또 갑자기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말 조심하고 있자.
어, 나도 모른 척하고 있어.
알겠지?
우리 좋은 뜻으로 막 계속 말하자, 누나.
계속, 계속, 계속 좋게 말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릴 거야, 씨. 죽여버릴 거야. <laughs> 야, 일단 나 철칼 만들어? 어떡해?
어, 누나 철칼 만들어야 될 거. 나 지금 다이아 3개밖에 없어, 누나. 죽순이 안 나와. 멀리 왔는데.
아, 존나 빡치네.
어, 죽순 해놨다, 누나. 야, 인챈트 할 수 있다, 누나, 우리 이제.
야, 그럼 나랑 모이자. 빨리 만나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저거 죽순 바로 캐고 갈게.
야, 쟤네 또 죽었어. 존나 웃겨.
<laughs>
야, 여기로 와. 미소야, 여기 얘네 그룹 채팅이 있거든?
어.
그러니까 내가 좌표를 너한테 1대1로 보낼게.
오케이, 오케이.
우리 책장 4개까지 됐거든요?
예.
1짜리 잠깐만, 일로 와봐요. 여기서, 인챈트 있죠?
잠시만요.
인챈트 일단은 방어구에다가 1짜리 발라서 보호해요, 보호.
예.
아시겠죠?
방어구에 1짜리 발라서
방어구에 1짜리 발라서 원거리 공격 보호 이런 거 말고, 원거리 공격 보호 이런 거 말고, 뭐야, 뭐, 나 원거리 공격이 3개야! 오, 1한 개 떴어요.
밖에 싸우고 있나봐요. 아, 아침인갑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저 이거 한 번만 더 할게요.
1. 오, 보호 1 떴어요, 보호 1. 그리고, 오!
저 그리고 그거 좀 주세요. 철 얼마에, 철 몇 개나 있어요, 철?
철 4개요. 4개밖에 없는데?
철 4개밖에 없다고요?
예, 오, 원거리 보호.
철 일단 저한테 다 줘보실래요?
잠시만요. 오, 저, 갑바랑 바지 빼고 다 보호예요.
이게 모루가 철 개수하고는 상관없나? 이게 모루 만들어서 저 화염 바르려고.
저도 착지.
여기, 잠깐만, 여기 다 파봐, 여기 다 파보죠. 파고서 좀 넓힌 다음에 그 인챈트 그 상자 그거 좀 넣게.
깨졌네.
오케이. 밤에 좀 위험하죠. 자, 여기 높게 비켜봐요. 저 여기다가 검 그냥 다 바를게요. 제일 높은 걸로.
저 맞다, 철검 해야 되는데, 저?
철검이요? 철검, 아, 철 있어요?
네, 두 개. 두 개 주세요.
잠시만요.
맨손 때리나 저도
오, 날카로움 2! 일단 다 캐.
저 철 좀
네, 철 2개.
조심해서 주셔.
그리고 여기다가 인챈트 이거 버려요. 태우고 가요, 우리. 아니, 버리고 가요, 여기다가. 책이랑.
잠시만요. 저 인챈트 해야 되거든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유, <laughs> 선생님 다 하셨다고.
놓고. 여기다가 이거 인챈트하고 인챈트 템 다 버려요, 여기.
이 칼에는 다 그냥 레벨 높은 거 바르면 되나?
네네, 그러세요.
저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네, 이거 저 책장 버렸습니다, 지금.
오, 강타 1에 밀치기? 밀치기 안 좋지 않나, 저?
예, 안 좋아요.
아, 밀치기 버리고 또 할게요. 왜 철 없나요?
철이요?
예.
잠깐만요, 철 여기. 저희 모로 만들어서 그냥 화염할까요?
예, 하세요.
레벨이 될라나?
레벨 일단 다이아도 줘야 되지 않나?
네, 철괴를 날리는, 이게 철괴를 날리는 수가 있는데, 이것도?
아, 필요 없나? 밀치기는 저한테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 강타2 좋아요. 어차피 똑같아요, 저는. 아예 철 없죠, 이제.
저 그거 인챈트 책 줘봐요. 철 이제 30, 아니, 28개 남았는데. 좀만 더 드려요?
저 가벼운 착지 발라보기예요. 뭐 어떻게 바르면 돼요?
이거, 무기, 처음에 첫 칸에 무기 올려놓고, 아니, 템 올려놓고, 인챈트 책 넣어놓고, 옆에 레벨 있으면 레벨대로 하면 돼요. 저 날카로움 2에 화염일 떴어요.
오, 저도 보호 1에 가벼운 착지 3.
인챈트 했죠? 오케이, 인챈트 했죠?
좋아요.
인챈트 템 먹은 거,
아, 우리 그 발견한 게 대박이었다.
인챈트 발견한 거 여기 버려, 여기. 이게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됐어, 여기 맞고. 됐어.
그런 거 티나네. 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땅 파고 나가자. 야, spawn, spawn, spawn.
잠깐만요.
Spawn. 밤인데, 근데 지금?
이게 밤이라서 지금 냄주 칩니다. 일단 저희 모여 있어야 돼요.
네, 지금, 밝아지고 있어요.
저희 모여 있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삼성이 저랑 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전투 부금 틉니다.
아, 맞다. 브금. 브금을 아까 준비하려 했는데 까먹었었는데 감사합니다.
저 블럭도 한 세트만, 한두 세트만, 블럭.
한 세트, 한, 두 세트.
오케이. 갑시다.
잠깐만요. 지금 저녁인가요?
네네네. 아니, 1분 남았어요, 1분.
1분 남았죠? 너무 긴장되는 순간이네요.
이거 변신 안 되는 거 아시죠? 전쟁이에요, 지금 전쟁입니다.
네, 전쟁입니다. 전쟁 시간입니다.
야, 혹시 도박 아니야?
아, 그 다이아로 딱딱 때리는 거?
근데 쟤는 다이아 없어.
아, 맞, 진짜 다이아 없을 거야.
쟤는 다이아 없어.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를 받으려 하는 걸 수도 있다?
맞아, 맞아, 맞아.
뭐를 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자. 그리고 다이아 이러면 죽여버려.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비 주세요 이러면은, 그러면은 걔네들은 진짜, 데스노트인 거고, 다이아를 주세요 이러면은 그 새끼 그거 도박이니까.
음, 데스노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나 철 몇 개 정도 있어?
응? 나 철?
철, 철.
나 철 14개.
그러면 나 글로 갈게, 누나, 이제.
빨리 와. 1분 남았다고. 1분 뒤에 그냥 만나면 죽일 수 있어. 고기는 한 이 정도면 됐고. 야, 진짜 야, 이거 왜 이렇게 동물이 미친 듯이 많아?
5분이다. 스폰 칠 뻔했어.
야, 어떡해!
근데 저쪽도 계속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뭔가 이상해.
어, 맞아.
이제, 야, 이제, 아니야.
삼성님이 이 만난 거 아니야, 삼성님이랑?
이제 들어올 때가 됐는데, 몰래? 몰래 들어와서 우리 상황을 살필 텐데.